안녕하세요. 카바농 목조주택 건축학교 교장 김대식입니다. 아, 저희 학교에 많은 분들이 건축과 목조주택 그리고 집짓기 교육에 대한 문의를 해주십니다. 아, 성원과 관심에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FAQ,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들 신문 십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초보자인데 가능한가요? 물론입니다. 오히려 초보자들이 더 잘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저희 학교 커리큘럼은 초보자 눈높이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업을 따라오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수강생 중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초보자들이십니다. 망치질 한번 안 해보시고 초짜들이 어, 하루도 지나지 않아 나무를 자르고 이어 붙이기 시작하고 십 일 만에 집 한 채씩 뚝딱 완성해 나갑니다. 지금까지 초보 목수들의 손에 의해 완벽하고 튼튼한 수십 채의 집이 탄생해 왔습니다. 초보로 입학해 어엿한 목수로 거듭나 졸업하고 많은 분들이 내손으로 내 집 짓기를 척척 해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나이가 많거나 너무 어리면 힘들지 않을까요? 예, 저희 학교 교육이 실습 위주이다 보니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십 대 초반 대학생부터 칠십 대 노인까지 수강생들의 연령대가 다양합니다. 나이가 적건 많건 간에 상관없이 누구나 집짓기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더구나 저희가 가르치는 경량목구조 시공은 생각보다 육체적 힘을 크게 요하지 않습니다. 가벼운 자재와 다루기 쉬운 전동공구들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손쉬운 건축 공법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 여자는 안 되겠죠? 아닙니다. 성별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여자라서 안 돼 라는 마음이 문제인 거죠. 카바농의 많은 여성 교육생들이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습니다. 특히 여성 교육생들로만 구성된 전설의 육기는 좋은 예입니다. 당시에는 팔 일 과정이었는데요. 오로지 여자들의 힘만으로, 그것도 모두 완전 초보자들이 모여 너무나도 즐겁게 교육을 받으며 멋진 작은 나무집을 완성했습니다. 그것도 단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고 튼튼한 집을요.
저는 어디를 가나 자랑하고 다닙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진 집 중에서 육 기 여성 특별반이 만든 나무집이 가장 완벽했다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질문. 내손으로 집짓기라는 게 도대체 뭔가요? 아, 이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도적인 건축주. 즉 이 말은 뭐냐면 시공을 건설회사에 맡기지만 어, 건축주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건축 전과정을 이끌어 간다는 거고요. 두 번째, 직영. 건물주가 건축 전 과정을 책임지고 지며 시공팀을 선정해서 배치하고 지휘, 직접 하는 걸 말합니다. 다음 세 번째, 직접, 그야말로 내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내손으로 내 집 짓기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질문. 교육을 받으면 진짜 내손으로 내 집 짓기가 가능한가요? 아, 저희 학교를 졸업한 많은 분들이 전국 방방곡곡에서 멋지고 훌륭한 집을 짓고 있습니다. 수강생을 한 명이라도 더 모으고 싶다면 제가 뭐 누구나 다 교육만 받으면 집을 지을 수 있다라고 답해야겠지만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대답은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첫째, 누구나 집을 지을 수는 있지만 완벽한 집을 짓는 것은 거의 흉부외과 수술만큼이나 어려운 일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량목구조 공법은 가장 쉬운 건축 시공 방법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농담삼아 레고 블록보다 더 쉽다고요. 공구를 준비하고 사용법을 숙지 후 몇 번만 연습하고 규격화된 골조 나무를 구입해서 정확히 재단하고 튼튼하게 못질해서 수직 수평을 맞추며 골조를 이어나가면 아주 간단하게 집 한 채가 뚝딱 완성됩니다. 하지만 튼튼하고 하자 없는 백 년 주택을 짓는 것은 오십 년 이상 된 전문 목수들도 어렵소, 어려워합니다. 철저히 준비하고 많은 시간을 들여 열심히 공부해야만 가능한 것이죠. <clears throat> 두 번째, 개인적인 역량차가 존재합니다. 뭐 입시 전문 일타 강사에게 배운다 해서 전부 다 서울대 의대를 갈 수 있는 건 아니듯이 아무리 제가 잘 가르쳐도 백 퍼센트 모든 분들이 내손으로 집짓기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동안 집을 지은 교육생과 그렇지 않은 분들을 이렇게 비교해서 살펴보면 일머리, 손재주, 경험 뭐 이런 것보다는 도전 정신과 열의가 가장 중요합니다. 뭐 그까짓 것 한번 해보자 이런 분들이 내손으로 내 집 짓기에 성공을 많이 합니다. 그다음 여섯 번째 질문. 교육생은 뭐 그냥 구경만 하는 곳도 있다던데 여기는 안 그런가요?
예, 내손으로 집짓기 교육을 표방하지만 막상 그 교육기관에 가보면 강사진이 거의 대부분을 다 만들고 교육생들은 그냥 가끔 도와주는 정도이고 옆에서 구경만 하는 경우가 뭐 있다고 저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정반대입니다. 교장인 저는 지금까지 수십 회가 넘는 수업 중 망치질 한번 해본 적 없습니다. 저는 안내만 할 뿐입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모든 공정은 오로지 교육생들이 직접 다 합니다. 물론 죽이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질문. 집짓기 실습 교육을 꼭 받아야 할까요? 아, 내손으로 직접 집짓기 실습 교육이 필요한 이유는 첫 번째, 손수 해보는 것이 가장 좋은 학습 방법입니다. 뭐 건축에 대해서 많이 알고 도면을 멋지게 정확하게 그릴 수 있다고 해서 집을 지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머릿속에 있는 것이 건축 현장에서 구현이 되고 집이라는 최종 결과물이 나와야 하는 것이죠. 아, 집을 짓는 것은 아주 멀고도 까다로운 과정입니다. 책상에 앉아서는 도저히 이것을 준비할 수 없습니다. 미리 한번 직접 해보는 것이 실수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이죠. 두 번째, 건축 이론이나 집짓기 지식을 얻는 것은 많지만 직접 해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 건축 이론은 교육기관에서 몇 년, 뭐 수천 시간을 들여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책을 사서 볼 것도 없습니다. 요즘에 유튜브, 블로그 등에서 얼마든지 건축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습을 해보는 것은 다들 아시겠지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건축에 종사하는 이들도 건축 전 과정을 다 경험해 보지는 못합니다. 작은 집이지만 직접 한 채를 완성해 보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그 귀한 체험을 제공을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이유입니다. 여덟 번째, 그럼 이론 수업은 안 하나요? 아, 저희 교과가 실습 위주이긴 하지만 꼭 필요한 지식이나 이론도 물론 수업을 합니다. 하지만 뭐 책상에 앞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집 짓는 그 교육, 실습 현장, 공정 사이사이마다 제가 엑기스만 뽑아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바로 살아있는 이런 교육인 것이죠. 자, 아홉 번째 질문. <clears throat> 뭐 타일, 싱크대 이런 것들은 안 하나요? 어, 학교 초창기에는 뭐 이런 것들을 모두 진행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지금은 과정에서 다 뺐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타일 등 욕실 작업이나 싱크대 만들기 실습 등은 모든 교육생이 전부 다 참여를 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참관하는 정도만 가능하더라고요. 구색 맞추기식, 뭐 보여주기식 퍼포먼스일 뿐입니다. 차라리 그 시간을 빼고 그 시간에 진짜 교육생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두 번째, 특히나 타일 같은 경우는, 타일 시공은 한번 이렇게 뭐 쓱 해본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오랜 기간 경험치가 쌓여야만 제대로 할 수가 있죠. 몇 년을 보조를 하고 또 몇 년을 시공을 해도 제가 완벽하게 타일 시공을 하는 분들을 많이 못 봤습니다. 바로 그런 영역인 것이죠. 그 다음에 아, 열 번째 질문. 뭐 그럼 준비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뭐 건축 자재, 공구 이런 것들은 학교에서 모두 제공을 합니다. 아, 수강생들은 줄자, 스피드 스퀘어, 못주머니, 작업복 등 뭐 이런 것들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아, 하지만 이런 준비보다 더 필요한 것은 좋은 집을 짓고자 하는 마음가짐, 열심히 배우고자 하는 태도, 힘든 노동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자세입니다. 자, 내 손으로 백년주택을 짓고자 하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